세상에 차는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 그 수많은 차에서 어떤 차량을 내가 잘 골라내냐, 그게 가장 큰 관건인데요. 저는, 어, 항상 차를 볼 때 내 가족이 탈 수 있는 차일까 생각하면서 좀 심도 있게 좀 꼼꼼하게 보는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이 차량 약간 미비된 것도 한두 개는 눈에 보여요. 하지만 금액 대비 가성비라든가 여러 가지 너무나도 좋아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성완중고차의 대표 이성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 차량 제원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식이고요. 재규어 XE 이 점 영 디젤 포트폴리오 차량입니다. 자, 그런데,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행거리가 이제 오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인데 차량 상당히 완벽하고, 또 이성완중고차가 가장 좋아하는 거, 화이트 바디에 안에 브라운 시트, 그런 조합이 잘 어울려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또 중요하죠. 금액대 천만 원대입니다. 여러분 이 차 한번 돌아보시고 괜찮으시면 영상 보시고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상태 보셨는데 깔끔하죠? 이렇게 깔끔한 차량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아, 이 차량 흠이 그래도 중고차고 이천십구 년식이면 벌써 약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이제 오만 오천 킬로미터. 흠이 한두 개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좀 찾아서 영상에 담아 드릴 거고요. 이 차량, 자, 천만 원대에서 사실 수 있는 차량인데 한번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재규어는 마크에 동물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표범인가? 모르겠어요. 뭔지. 아무튼 약간 인상적인 그런 마크가 들어가 있고, 재규어.
범퍼 상태 깔끔하죠? 깔끔한 이유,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서 도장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펜더 부분이라든가, 자, 보세요. 휠 정말 깨끗하죠? 이렇게 깔끔한 차를 여러분들 사시는 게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 판단되고요. 외장 상태는 어디 문콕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깔끔한 상태. 여러분들은 항상 흠이 있는 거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꼼꼼히 체크를 해드리는데 지금 아직까지 발견을 못했습니다. 네, 외장 상태 상당히 깔끔합니다. 조수석 부분 살펴보면 전방에 전방 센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는 워셔액을 키면 라이트 세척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자, 흠이 있어야 되겠죠. 보시면 네, 휠 스크래치, 이 정도는 사실은 근데 가까이 가서 봐야지 보이지 얼핏 봐서는 티 나지 않습니다. 외장 상태, 썬팅 상태라든가 어디 찢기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자, 또 흠이 있겠죠. 자, 끝부분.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두 군데 휠 스크래치 있는 거, 그 차량은 이 점 영 디젤이고 주유구는 조수석 쪽에 있습니다. 그래도 관리 상태 상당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XE 재규어 이 점 영 D tail lamp 상당히 깔끔하고요. 머플러는 싱글 되어져 있고 하단부 긁힘 이런 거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썬팅 상태 어떨까요? 깨끗하죠? 열선 끊어짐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이지 않고요. 적절하게 뭐 썬팅 농도 괜찮은 것 같고요. 샤크 안테나, 천정, 또 썬루프까지 이렇게 적용된 차량입니다. 어디 뭐 긁히거나 뭐 찌그러진 곳 그런 거 보이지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보면 전동 트렁크 방식이고요. 네, 전동 버튼 있죠? 상당히 부드럽게 열리고, 이렇게 보면 하얀 부분 있죠? 이거는 요소수 에이디블루가 들어가는 곳인데 그게 흘리면 저렇게 약간 하얗게, 그래서 웬만하면 만지면, 요소수 만지면 바로 손 닦으셔야 됩니다. 트렁크 공간, 전 차주가 관리를 잘했다 이런 거는 사실은 트렁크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깔끔하게 관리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쪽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도어 트림 이렇게 브라운 자, 시트가 브라운이면 도어 트림까지 브라운으로 들어가고요. 정말 깔끔하죠. 주행을 십구 년 팔월식인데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깔끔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관리가 너무나도 잘 된 그런 차량입니다. 안에 옵션하고 컨디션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제 실내, 어, 이제 보면 주행거리가 워낙 짧다 보니까 오만 오천구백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정확하게. 그리고 이제 이 점 영 디젤 차량인데 실내가 이렇게 오렌지 톤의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상당히 예뻐요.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 여러분들 이런 조합 상당히 좋아하시는데, 어, 터치 방식으로 예전에 저는 이제 엑스에프 삼 점 영을 한번 탔었는데 이런 터치가 안 됐었어요. 지금은 이 차량은 터치 기능이 다 들어가서 모든 것들 이렇게 다 같이 쓸 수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라든가 안드로이드 오토 전부 다 쓸 수 있는 그런 편리한 기능이 다 들어가져 있는, 자, 후측방이라든가 편의사양들, 안전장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 이 차량이고요. 기어 방식이 약간 독특하죠. 기어봉이 나오는 차들도 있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도 있는데, 어, 이렇게 다이얼 방식이에요. 그래서 후진 한번 더 돌리면 중립, 드라이브. 근데 이게 쓰시다 보면 좀 편해요. 스타트, 스톱 버튼키 여기 들어가죠. 이 정도면 여러분 사시는 데는 이 정도 차면 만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차 엔진 컨디션이나 이런 거 중요한데 조금 이따 제가 체크 한번 해드리고, 실내 부분 이 정도 옵션이 있다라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실내를 하나 더 체크를 해드리면 이런 것들도 사소하게 뭐 깨지거나 떨어지거나 그런 차량들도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소소하게 돈이 들어가는데 좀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그리고 선루프, 선루프 사용을 안 한 차들은 레일이 약간 굳어 있는 차들이 있는데, 이 차량은 열리고 닫히고 잘 되는, 깔끔하게 실내 공간 뭐 흡연하지 않아서 상당히 이렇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 보여집니다. 자, 이 차량 좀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인데요. 뒷좌석 공간이 좀 협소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좀 아이들은 괜찮은데 성인이 네 명이 타면 좀 좁은 느낌이 든다. 그래서 조금 더 큰 차량은 엑스에프로 가셔야 되고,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다 적용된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상당히 양호하죠. 여러분들 직접 오셔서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차량 엔진입니다. 이 점 영 디젤 엔진인데요. 어, 여러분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차량 컨디션은 상당히 양호하고요. 지금 보시면 이 점 영 디젤, 조금 디젤 시끄럽다 하시는 분들은 휘발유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관리 잘 되고 연비 좋은 차를 원하신다면 자, 이 점 영 디젤 소음 감수하고 일단 연료비에서 절감하실 수 있는 이런 차량이 베스트하지 않을까 판단되어집니다. 자, 지금까지 어떻게 잘 보셨어요? 천만 원대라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이 차량 저희가 판매가를 천육백오십만 원으로 책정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경기 어려우신 분들 많아서 저희가 회의하고 내린 결론은 이 차량 판매가를 육십만 원 다운해서 천오백구십만 원에 여러분 판매를 하겠습니다. 자, 판매하는 방식은 현금 차량이고요. 그리고 할부나 리스 구매 가능하신데요. 가장 좋은 게 요즘에 신용이 일 등급 정도 나오시면 저희가 최저금리로 해서 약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 이렇게 신용 좋으신 분들 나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차량도 부담 없이 천오백구십에서 한 삼백만 원 내시고 나머지 할부 금융하시면 한 달에 한 이삼십만 원 할부 내시면서 타실 수 있는 그러한 좀 장점이 많은 차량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디에 있냐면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 도이치오토월드에 있고요. 이렇게 좀 완벽하지만 흠이 한두 개 있었어요. 하지만 휠 스크래치 그 정도는 감수하셔야 된다. 자, 원하시면 작업은 해드립니다. 비용은 고객님 부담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